네, 먼저는 올해 제가 여태까지 해온 일들이 뭔가 더 큰 pressure를 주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. 다만 항상 이 대회가 제가 가장 우승하고 싶은 대회였고 또 제가 지금 그랜드슬래머가 되고 싶은 또 다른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우승하는 대회라서 오히려 그런 점들이 pressure라기보다는 조금 더 이 대회를 더 열심히 준비하고 흥미롭게 해주는 요소인 것 같아요.
You have
네, 먼저는 코치와 스윙을 바꾸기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열심히 공을 들였고 그 결과가 그래도 올해 결실을 맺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데요. 근데 링스타일 골프 코스는 조금 평소의 골프와 다른 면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보다는 좀 더 상상력이 많이 필요로 한 것 같아요. 다른 노멀한 골프는 조금 항상 공을 하늘 위로 보내야 한다면, 링스타일 골프 코스에서는 또 땅에 가까이 보내야 항상 유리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다른 골프이기 때문에 항상 여기에 오는 게 굉장히 다른 스타일의 골프를 칠 수 있어서 재미있고 또 뭔가 좋지 않은 날씨 속에서 경기를 한다는 것도 힘들지만 재미있게 만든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